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장주 SK하이닉스 긴급속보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SK하이닉스가 운명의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합니다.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오른 탓에 채워졌던 투자 경고 종목이라는 족쇄. 오늘 24일 이 족쇄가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족쇄가 풀리는 순간 막혔던 SK하이닉스의 돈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거래소가 제시한 해제 요건은 복잡해 보이지만 결론은 심플합니다. 5일 전, 15일 전 대비 폭등 금지는 30% 상한가 제도 덕분에 이미 통과나 다름없습니다. 마지막 관문인 최고가 경신 금지는 오늘 24일 종가가 어제 23일 종가인 58만 4천 원보다 단 100원이라도 낮게 마감한다면 26일부터 즉시 투자 경고에서 해제됩니다. 참고로 오늘 1시 현재 59만 원으로 소폭 상승 중인데 이 추이를 끝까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주주들에게는 하루 정도의 강보합이나 약보합이 오히려 다음 주 폭등을 위한 최고의 호재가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투자 경고 해제가 단순한 심리적 요인이 아닌 실질적 호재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동안 위탁 증거금 100%를 내야 했던 현금 부자들만의 리그에서 다시 1조 4천억 원 규모의 신용융자, 즉 B2가 가능한 환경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거래가 중단됐던 넥스트레이드에서 다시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이로써 거래량이 터지게 되고 주가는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장주 SK하이닉스의 신용잔고가 삼성전자를 제치고 1위를 기록할 만큼 시장의 열기는 뜨겁습니다. 결국 억눌렸던 매수세가 26일 한꺼번에 쏠릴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오늘 24일의 하락은 조정이 아니라 급등의 입구입니다. 24일 주가가 강하게 치고 나가지 못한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경고 해제 확정이라는 선물을 챙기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신용거래가 재개되는 26일 오전 단기적인 수급 쏠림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타랠리를 노린다면 24일 종가 부근이 매력적인 진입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순 수급 이슈를 넘어 HBM, 고대역폭 메모리 등의 실적 모멘텀이 살아있기에 경고 해제는 주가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다음 날 SK하이닉스의 진짜 랠리가 시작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족쇄 풀린 대장주의 질주를 주목해 주시고 제가 SK하이닉스의 산타랠리를 계속 팔로잉해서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SK하이닉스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내고 행복한 연말을 보낼 수 있을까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SK하이닉스 주가 조정 중이어서 여러분 많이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식은 엄청 복잡해 보이지만 본질은 단순합니다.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최근 조정 중이라고 해서 오늘 하락했다고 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VIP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SK하이닉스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SK하이닉스 관련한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한 달 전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저번 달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11월 28일에 44만 1,000원의 1차 고점을 찍고 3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에 2차로 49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23%에서 최대 37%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연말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돌아온 외국인 투자자들에 대한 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해 12월 사상 초유의 비상계엄 선포는 한국 금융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코스피는 연중 최저치로 급락했고 외국인 투자자는 18조 원을 빼내며 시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난 지금 코스피는 4,000선을 바라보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코스피의 체력을 대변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엄 1년 만에 21조 원을 다시 쏟아부으며 복귀한 현황을 긴급 분석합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돌아와 가장 먼저 손댄 업종과 가장 먼저 외면한 업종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 충격적인 포트폴리오 변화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외국인 자금은 불확실성에 가장 민감한 시그널성 자금입니다. 즉 이들의 움직임이 곧 코스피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작년 12월 3일 계엄 선포 직후 외국인은 4거래일 연속 1조 원을 순매도하며 코스피 지수를 연중 최저치 2360선으로 끌어내렸습니다. 이후 올해 4월까지 외국인은 무려 5개월 연속 코스피에서 18조 원이 넘는 자금을 순매도하며 한국 시장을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올해 5월부터 상황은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 6개월 만에 21조 원을 순매수하며 초기 이탈 규모를 완벽하게 상쇄하고 큰 손으로 복귀한 겁니다.
이번 외국인의 복귀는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코스닥보다는 대형주 중심의 코스피로 자금이 뚜렷하게 집중된 것이 특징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오며 만든 포트폴리오는 계엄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정치나 규제 리스크에 민감한 업종을 피하고 성장 모멘텀이 확실한 업종으로 전환한 겁니다. 정치 리스크의 바로미터로 불리는 것은 금융업종입니다. 금융업 시총 상위 종목 중 단 25%만 외국인 비중이 늘었고 대부분 비중을 최우선으로 축소했습니다. 규제와 정부 정책에 민감한 네이버, SK텔레콤 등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업종과 바이오 섹터에서도 지분율을 줄이는 모습이 뚜렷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반도체가 속한 IT 업종 비중을 확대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무려 22.2%나 지분율이 급증했습니다. 또한 조선, 기계, 방산 등 산업재에서도 공격적인 매수가 이어졌습니다. HD 현대마린솔루션은 지분율이 26.5% 폭등하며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점은 현재 환율이 1,500원대를 바라보며 불안정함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매수세는 꺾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환율보다 업황이 앞서는 시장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전문가들은 반도체 AI 슈퍼사이클과 수출 기업을 앞세운 한국 증시의 펀더멘털을 배경으로 지목합니다. 특히 향후 금리 인하 기대감이나 대미 투자 협상 결과에 따라 반도체, AI, 전력 조선 등 특정 산업재에 대한 외국인 자금 쏠림 현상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투자의 방향이 완전히 바뀐 지금 외국인 큰손들이 찍은 업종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고 다음 투자 인사이트를 꼭 챙기셔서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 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사 VIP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20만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12월 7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12월 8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30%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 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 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